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에서 이중 등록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수시에서도 이중 등록을 하면 안 되는 것으로 나, 나타났는데 사 년제 대학에서도 어, 이중 등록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정시 전형이 발표되는데 어, 이월 구일에서 십일 사이에 합격자 어, 지금 정시 발표가 되고 이월 구일에서 십일일 사이에 등록이 됩니다. 가군, 나군, 다군 사 년제고 전문대학은 음, 무제한 지원이 가능한데 한 개 대학에 두 개 전형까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중 등록이 뭐냐? 정시 모집 합격자 가운데 등록을 포기하지 않은 채 다른 대학에 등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느 대학에 등록, 등록금을 예치했다가 어, 그 다음에 다른 대학에서 가군, 나군, 다군이 아닌 다른 대학에서 추가 합격할 때 먼저 등록한 대학에 합격을 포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등록금을 환원받아야, 환원받아야 아, 그것이 됩니다. 등록금을 먼저 등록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어, 등록금을 원칙적으로 등록금을 환원받은 다음에 다른 대학에 등록을 해야 된다. 어, 그렇지, 그렇지만 가군, 나군, 다운 급, 워낙 급하게 이루어진 추가 합격이 이루어짐으로 그것을 못한다면 그것을 못한 다음에 다른 대학에 등록 포기를 하지 않은 채 다른 대학에 등록하는 것을 우리가 어, 이중 등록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중 등록을 판단하는 기준은 어디냐 하면 이 시스템이 있습니다. 대학교육협의회, 대교협의 그 대입 지원 방법 위반 사전 예방 시스템, 이런 예방 사전 예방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각 대학의 입학 담당자들이 예, 하면 이게 지금 이중 등록돼 있다 이런 것을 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등록을 취소하겠다는 의사만 전달해서는 안 되고 등록금까지 환불을 받아야 등록 취소가 됩니다. 등록을 환불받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대학에 등록할 때는 이중 등록으로 처리됩니다. 대학교육협의회에서 어, 판단합니다.
어, 환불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대학에 등록할 경우는 이중 등록으로 처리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있다. 그 대교협과 그 다음에 입시 담당자들만 보는 어, 대입 지원 방법 위반 사전 예방 시스템이 있다. 이걸 통해서 누가 현재 이중 등록인가 아닌가 그런 게 뜨거든요. 그래서 예, 이것을 통해서 연락을 합니다. 지금 이중 등록이니까 빨리 두 개 중에 한 개 취소해라 라든지 이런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이중 등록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충원 일정이 급박하게 됩니다. 이제 이월 구일부터 십일일 사이에 등록을 한 다음에 어, 십일일 저녁부터 이제 추가 합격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정시에서 인원을 못 채운 대학들은 음, 정말 그 대학의 위기의식을 가지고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음, 충원 충원 등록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저녁부터 전화해가지고 어, 뭐 그, 그 다음날 등록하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먼저 등록한 후에 등록을 포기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첫 번째 대학에 등록 포기를 하고 그다음 등록금 환원 받은 다음에 다른 대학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추가로 합격한 대학에 등록해버리고 어, 그 다음에 등, 어, 먼저 등록한 대학에 등록 포기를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원 일정이 아주 빠듯하다, 상대로 짧다. 그래서 불안감을 느낀다. 그다음 그래서 먼저 이전한 등록에 등록을 포기한다. 그런 절차를 밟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중 등록이 발생하는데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허용이 됩니다. 그 많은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입시를 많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이중 등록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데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허용이 됩니다. 대교협에 따르면 일시적인 이중 등록의 경우 입학 취소가 이루어지진 않는다. 긴박하게 돌아가는 충원 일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 수험생의 실수나 무지로 인해 입학 취소라는 처분까지 내린 것은 과하기 때문이다. 사실상 정시 모집 충원 기간에 발생하는 이중 등록에 대해서는 제재를 가하지 않는다. 수시 모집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음, 어, 문제가 안 되는데 에, 가능한 빨리 정리하라고 각 대학 입학자들이 막 전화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충원 일정이 긴박하게 돌아간 데다가 수험생의 실수나 무지로 인해 입학 취소까지 처분하는 그 강하다는 판단하에 예, 이중 등록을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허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어, 이중 등록을 하고 어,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으면 본인에게도 어, 두 개 다 불합격되는 경우가 됩니다. 그렇지만 다른 학생한테도 피해를 준다는 거죠. 다른 학생의 기회를 박탈하게 되고 또 이중 등록에 의해서 충원하지 못하면 그 대학의 입장에서는 결국은 정원 하나를 날리는 식입니다. 충원할 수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거든요. 그러므로 음, 이중 등록은 다른 수험생의 기회를 뺏지 않는다. 이렇게 함으로 가능한 이중 등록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 정시 모집에 이미 대학에 등록했지만 다른 대학에 충원 합격한다면 먼저 등록한 대학에 등록을 포기해야 된다. 그 홈페이지라든지 그런데 예, 등록 포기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등록금 환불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환불 신청을 온라인을 통해 받고 있고 그리고 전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전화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보통 오전에 신청하면 오후에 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후에 신청하면 그 다음날 오전에 돈이 환불되는 것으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록까지 여유가 있다면 등록 취소를 먼저, 먼저 한 다음에 등록금을 환불받은 다음에 하면 되지만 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여유 자금이 있으면 어, 일, 이, 뭐, 신청한 다음에 돈 들어오기 전에 그 사이에 에, 새로 추가한 대학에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 이런 것을 해야 됩니다. 그런 과정이 있어서 수시에서도 지금 이중 등록이 예, 좀 논란의 여지가 많았는데 정시에도 등록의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수시는 어, 예치금이 이삼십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안 됐지만 정시는 등록금이 몇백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몇백만 원의 어떤 여유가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 이렇게 이중 등록을 할 수도 없지만 일단 어, 혹시 모르니까 한 몇백만 원, 이삼백만 원 정도는 음, 이렇게 좀 갖고 있으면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시를 처음 하는 어, 경험이 없는 학부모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중 등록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허용이 된다.
그리고 가능한 먼저, 먼저, 먼저 합격한 대학에, 먼저 등록한 대학에 홈페이지 같은 데 가면 합격 포기, 그거를 먼저 절차를 밟아야 된다. 그리고 등록금을 받든 받지 않든 받고 난 다음에 다른 대학에 등록을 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그 등록금이 삼백만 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음, 저쪽 먼저 예, 등록금을 낸 다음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겠죠. 또 전문대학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문대학의 경우도 사 년제든 전문대학이든 등록은 한 군데만 해야 됩니다. 등록은 한 군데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중 등록을 하는 것은 워낙 이제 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학교가 등록한 다음에 이월 십일일 저녁부터 막 전화가 오고 홈페이지에 뜨고 해서 어, 주어지는 시간이 보통 하루 정도랄까. 그러면 어, 이 오후에 포기 원서를 내면 어, 그 다음날 오전에 돈이 들어오고, 아, 오전에 신청하면 오후에 나오고 오후에 신청하면 어, 그 다음날 돈이 환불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절차를 좀 아시고 어, 가능한 이중 등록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과정은 일시적인 이중 등록은 허용되지만 가능한 이중 등록을 하지 않도록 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